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 시험을 잘 준비해서 통과하는 사람들에게는 신분 상승이 이루어지고요. 소원이 성취됩니다. 그런가 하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사람은 시험이 시험거리가 되고 말겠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이 한 여인을 시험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테스팅, 예수님의 테스트를, 테스트를 잘 통과한 믿음의 여인이 나옵니다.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도 예수님의 테스트에 우리도 통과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으면 합니다. 자, 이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거기서 나, 나가사 그러는데 게네사렛 땅에서 나와서 두로와 시돈은 이방, 이방 지역이에요. 그 지중해 연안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아, 동북쪽, 지중해 동북쪽에 해변 도시가 있습니다. 지중해 동북, 동북쪽에 쭉 올라가면 지중해 연안에 아주 중요한 그 도시가 나오는데, 유명한 도시, 그 도시 이름이 두로와 시돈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아니에요. 이스라엘 나라에서 벗어났습니다. 거기까지 예수님이 들어가셨어요. 이스라엘 경계를 넘어서서 두로와 시돈 지경까지 예수님이 나아가셨습니다. 이십이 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가나안 여자, 이방 여자가 예수님 앞으로 나왔습니다. 이방 여인의 믿음이 나와요. 자, 이 가나안 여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 보세요. 이십이 절. 가나안 여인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 나와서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문제 해결은, 문제 해결의 시작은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이 가나안 여자도 예수님 앞에 나와서 두 번째 단계가 뭐예요? 소리질러 이르되. 소리 질렀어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부르짖으라고 말씀했는데, 예, 이 가나안 여인은 소리 지르면서 부르짖었습니다. 소리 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요. 예, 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메시아를 가르, 가리키는 호칭입니다. 다윗의 자손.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에서 탄생한다고 구약에도 그렇게 예언되어져 있거든요. 이 가나안 여인은 비록 아, 이방 여인이지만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을 알았어요. 주 다윗의 자손이야 이렇게 부르짖어요. 아주 신앙 고백이 분명한 여인이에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불쌍히 여기기만 하면 안 될 일이 없잖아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귀신은 흉악한 존재예요. 아주 흉악한 존재. 몹시 괴로워하는 자기 딸을 위해서 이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호소합니다. 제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 때문이라고. 내 딸이 이렇게 된 것은 나 때문이라는 말이에요. 내, 나로 인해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면 내 딸이 낫겠습니다. 그 말이. 자, 이십삼 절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보세요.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예수님은 이런 반구도 답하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는 여인이 그렇게 간절히 부르짖어 소리질러 대면서 그렇게 해도 예수님은 침묵을 지키셨어요. 예수님의 테스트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이 침묵하시는 거예요. 우리들도 많이 기도하는데도 하나님이 가만히, 하나님의 침묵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아유, 하나님의 뜻이 안 되는 건가 보다 물러서면 안 돼요. 오늘 가나안 여인은 침묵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더 기도했어요. 더 외쳤어요. 때로는 침묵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테스트, 테스팅의 첫 번째 단계예요. 침묵하시는 주님. 자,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제자들이 이제 나섰어요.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님, 저 뒤따라오면서 저렇게 소리 지르는데 어떻게 좀 해주세요라고 제자들이 말을 합니다. 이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가나안 여인은 이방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나는 이스라엘 백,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위해서 왔다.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 양을 위해서 내가 아, 수고하고 애쓰고 함께 하기를 원하지 이방인과 나 상관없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 이런 상황이라면 보통 사람들이 아이고, 예수님은 이스라엘 사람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하고만 같이 어울리실란가 보다 하고 그냥 물러설 수도 있는데 이십오 절 보세요. 여자가 와서 적극적으로 그 틈 사이에 예수님 앞으로 바짝 다가섰어요. 예수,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절까지 해요. 겸손하게 머리를 조아리는 거예요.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선생님, 그게 고작 예수님을 부른 호칭이 선생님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데도. 그런데 이 가나안 여인은 주여, 주님, 주인님 그런 거예요. 주인님. 내 인생의 주인이시여, 그런 고백이. 저를 도우소서.
자, 이십육 절 예수님의 대답을 보세요. 이십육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 굉장히 기분 나쁠 만하잖아요. 이 시대의 이방인들은 개 취급받았어요. 내 자녀들에게 줄 떡을 이방 여인, 저 여인이 이방 개들에게 던져줄 수 없다. 예수님이 이 여인의 믿음을 시험한 거예요, 지금. 사랑이 그렇게 많으신 예수님이 그 낯선 모습이잖아요. 불쌍히 여기시기를 잘하고, 참 예수님이 얼마나 긍휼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풍성하신 분인데, 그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이 개들에게 줄 수 없다 그런 거예요. 떡을. 다 시험하는 거예요. 여기 시험에 넘어져서 탈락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예수님은 아주 냉정하게 냉대를 하십니다. 냉정함, 냉정함 앞에서 뒤로 물러서면 안 돼요. 냉대를 받아도 물러서면 안 돼요. 에이구 하고 뒤로 들어 물러서면 끝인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도 별 수 없구만. 예? 그렇게 사랑이 많다고 하는 말을 들었는데 사랑은커녕 나를 개래? 개한테 떡을 줄 수 없대? 그러면서 돌아가 버릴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이라면 어, 어떠, 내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아이고, 얼마나 인격적인 모독이에요. 개들에게 줄 수 없다니. 개들에게는 은혜 줄 수 없다는 말이에요. 떡 줄 수 없다고. 야, 여기에서 떨어질 사람 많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여자가 이르되, 가나안 여자가 말합니다. 주여, 옳소이다. 많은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 냉정하게 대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열정을 다해서, 냉정 앞에서 열정을 다해서 도전을 합니다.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세요. 맞아요, 예수님. 나 개 취급받는 여인이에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 먹잖아요. 땅바닥에 떡 먹다가 떨어지잖아요, 부스러기가. 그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떡이나 빵을 먹을 때 빵으로도 번역이 될 수 있는 단어거든요. 빵 먹을 때 빵 부스러기 얼마나 많이 떨어져요, 바닥에. 그 땅 부러기 부스러기 떨어진 거 주워서 흙에 떨어진 거 먹겠습니까? 그거라도 달라는 거예요, 그거라도.
대단한 여인입니다. 이십팔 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여자여 그랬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마리아에게도 여자여 그랬어요. 어머니 접니다. 그렇게도 말했지만 여자여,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너 합격했다 그 말이에요. 너 통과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어머니 믿음이 딸에게 영향을 끼쳤어요. 내 믿음이 내 소원을 이루었다. 믿음 때문에 소원이 이루어진 거예요. 믿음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주목해서 보신 건 믿음이에요. 저희의 믿음을 보시고, 야곱, 음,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에 보면 저희의 믿음, 믿음을 보셨다 그랬어요. 우리를 보실 때 예수님이 뭘 볼까요? 아이고 잘생겼네. 아이고 젊어 보여요. 아이고 건강해 보입니다. 아이고 공부 많이 하셨네요. 어우 돈이 많으시네요. 예수님 절대로 그런 사람, 보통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렇잖아요. 건강해 보이십니다. 잘생기셨네요. 아이고 부자네요. 아이고 참 높은 자리에 올라오셨네요. 사람들은 그런 걸 말하지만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그런 얘기 하신 적 없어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잖아요. 믿음. 믿음 보시고 내 소원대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건강할지어다. 언제나 예수님은 믿음을 보시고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우리들의 믿음은 어떤가요? 주님의 테스트에 아, 합격할 수 있는, 통과할 수 있는 믿음인지 나를 한번 점검해 보게 됩니다. 조그만 서운한 말을 앞에서도 시험 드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은 믿음의 테스트에 통과를 못한 거예요. 예수님이 얼마나 서운한 말을 해요. 너 개다 그 말인 거예요. 너 개하고 다른 바가 없다. 너에게 떡 줄 수 없다. 맞아요. 나 개예요. 부스러기라도 주세요. 땅바닥에 떨어진 부스러기도 먹겠어요. 아, 이런 열정.
우리 주님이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어머니의 믿음으로 딸의 병이 고쳐졌습니다. 딸의 영적인 상태가 호전됐습니다. 딸을 사로잡고 있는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부모님의 믿음이 자녀들에게 선한 영향을 줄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내 믿음을 점검하는 이 시간이 되고요. 아, 이 가나안 여인의 입장에 내가 섰다면 나는 어땠을까? 나를 살피게 됩니다. 우리 모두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으로 소원을 성취하는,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 자녀들이 묶인 것이 풀리고 닫힌 것이 열리고 얽힌 것이 잘 때 제대로 되어지는 그런 은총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시험하셨습니다. 테스트하셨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이 참으로 작은 자를 더 사랑하시고 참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도 관심이 많으신 예수님이 어찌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시험이었습니다. 테스트였습니다. 잘 그 시험에 합격을 하고 그 시험을 통과한 가나안 여인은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 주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기준치에 합격할 수 있는, 통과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자녀손들에게도 그 복이 이어지게 하시고, 우리로 인해서 다 형통케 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 말씀을 우리도 듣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기업들을 돌보아 주시고 주의 가정들에게 은혜를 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는 귀한 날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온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